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봄이 약간 좀 빨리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봄을 누리기 전에 곧바로 그냥 따뜻한 여름으로 좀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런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죠. 자, 일단 정책 공약 리뷰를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정책을 발표를 하셨는데 이제 부동산 세금 중심으로 정리를 좀 해보면 당연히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취득 단계, 보유 단계, 양도 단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자, 일단 취득 단계에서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 취득세율을 좀 면제하거나 혹은 단순화시키겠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이거는 별로 크게 관심 없으실 거예요. 이제 자산 관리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가장 관심 많은 게 이제 다주택자 세부담 완화시키겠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그런데 이거는 좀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세법 개정을 좀 해줘야 되고 상대적으로 관심이 없는 약간 지방세법이거든요. 우리 이제 양도세, 종부세 같은 게 이제 국세고 이 취득세하고 재산세는 지방세인데 문재인 정부에서도 규제책이 거의 마지막에 들어간 게 이쪽이었어요. 반대로 그 규제책이 풀리는 것도 나중에 했던 게 좀 늦게 풀릴 겁니다. 다주택자 위주로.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너무 기대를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갖는 게 이제 보유세죠. 곧 6월 1일 날 보유세 과세 기준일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공약을 걸었냐면 구성 요소를 좀 단순화하고 완화시키겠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재산세와 종부세 일원화시키겠다. 그래서 종부세를 없애겠다라고 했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가장 드라마틱하게 좀 나타날 변화가 바로 이 보유세인 것 같고, 제가 이제 뒤에 설명드릴 부분에서도 이 부분을 좀 제가 좀 많이 말씀드릴 겁니다. 양도세는 양도세 중과를 한시적으로 유예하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다주택자 중과세 개편하겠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 부동산 세제를 이제 싹 다 뜯어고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과 유예는 좀 빨리 할 거고 전반적으로 고치는 거 좀 시간이 걸리겠다 딱 느껴지시죠? 그래서 양도세 중과 한시적 유예는 지금 현재 이미 1년 정도는 하겠다라고 지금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 모든 단계에서 세부담이 완화가 되는데 중요한 건 이게 언제 시행되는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께서 체크하셔야 되는 거는 언제 시행되느냐, 그리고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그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자, 우리가 좀 길게 봐서 이 모든 단계에서 세부담이 완화됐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똘똘한 한 채 트렌드는 좀 바뀔 것 같아요. 똘똘한 여러 채? 약간 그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다. 왜냐하면 우리 14, 15년 그때 수도권 투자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부터 다다익선이었어요. 이게 최근 들어서 이제 좀 바뀌었는데 좀 그런 부분도 좀 있을 것 같다라고 좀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자, 양도소득세 중과가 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배제시켜버립니다. 내가 아무리 20년, 30년 오래 갖고 있던 집이라도 한 푼도 안 해줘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중과세율을 적용하는데 일종의 가산세예요. 기본세율 6에서 45%인데 여기에 2주택 중과면 20%포인트, 3주택 중과면 30%포인트를 가산시켜버려요. 그러면 최고세율이 75까지 나오고 지방세 붙으면 82.5가 나와요. 저기에 해당되시는 분이셨어요. 양도차익 10억이어가지고. 별로 와닿지 않죠. 왜냐하면 내가 안 팔고 내가 중과를 아직 안 맞아봤거든요. 저도 한 2년 전쯤에 3주택 중과를 맞았는데 근데 저는 알고 알고 그냥 팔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걸 팔아야지 제가 더 좋은 걸 갈 수 있으니까. 그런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왼쪽에 보면 양도차익이 1억이에요. 양도차익 1억이었을 때 2년 지나서 일반과세를 맞는다. 그러면은 양도세가 한 대략 한 2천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근데 주택이 하나 또 있었네. 내가 생각지 못한 저기 시골집에 있다고 가정해봐요. 그럼 2주택 중과 들어가잖아요. 그럼 대략 한 4,200만 원 정도 나와요. 참고로 단독명이에요. 공동명이 아니고. 아, 그런데 나는 주택이 하나 더 있는 줄 알았는데 내가 생각지도 못한 주택이 하나 또 있는 거죠. 누구? 배우자. 같이 살고 있는 그분. 3주택 중과 들어가잖아요. 5,300 정도 나와요. 이게 양도차익 5억으로 가잖아요. 아주 드라마틱하게 변해요. 일반 과세면은 대략 한 2억 정도 세금이 나옵니다. 2주택 중과면 3억까지 나와요. 반이 넘죠 벌써. 아니, 그런데 같이 살고 있는 그분이 한 채 저 갖고 있어요. 주거용 오피스텔. 안 걸릴 것 같죠? 걸려요. 그러면 3억 5천까지 나와요. 팔 수가 없는 거죠. 그래도 1억 5천 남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자기가 아니니까 그래요. 본인이면 저거 절대 못 팔아요. 그래서 이제 다주택자분들이 세법이 굉장히 복잡하고 이 양도세 중과에 대해서 지금 물건 매물이 나올 거냐 안 나올 거냐 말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다주택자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상대적으로 못난이부터 팔려고 해요. 좋은 걸 왜 팔아요? 그런데 그거를 떠안아서 살 매수자들은 어떤 생각이에요? 그 다주택자를 갖고 있는 못난이가 아니라 좀 좋은 걸 사고 싶거든. 그러니까 서로 동상이몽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은 야, 이거 정책 완화되니까 좀 더 기다려볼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매수자분들은 나도 좀 기다리면 뭔가 더 풀릴 것 같은데 대출도 더 풀릴 것 같고 기다리는 거예요. 서로 이게 안 맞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다. 자, 그 외에 참고해야 될 항목이 아까 강조드렸던 부동산 공시가격. 2020년 수준으로 환원하겠다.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아예 공시가격 현실화 로드맵을 다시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좀 뭔가 큰 변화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세부담은 줄이고 동시에 복잡하고 어려운 제도를 좀 쉽게 단순하는 데 중점인데, 자, 이제 여러분들 관심사항이 이거죠. 아니, 그래서 이게 언제 되는 거야, 이게. 자, 이걸 좀 봅시다. 취득세 순서부터 양도세까지 좀 제가 적어봤는데, 자, 다주택자 취득세율 완화를 고치려면 지방세를 건드려야 돼요. 법률을 개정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현재 국회 다수당은 현재 민주당이죠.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쉽지 않아요. 이거는 우리한테 뭘 말을 해줘요? 내가 다주택자인데 보유세 좀 아껴보려고 팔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나쁘지 않았어. 그런 비슷한 걸 또 사고 싶어. 그 말은 다시 그걸 살려면 내가 취득세 8%, 12% 내야 된다는 거죠. 입장료를 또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게 좀 못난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못난이는 아니네? 약간 그렇게 예뻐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제 말 이해되죠? 그래서 거기까지 감안하셔서 투자 가치를 생각하셔야 돼요. 자, 공시가격을 2020년 수준으로 환원하겠다. 이거는 이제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 시행령으로 국토부 장관이 결정을 하면 되는데, 이제 여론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현실적으로 새 정부도 재원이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재원에서 가장 좀 이게 좀 표현이 그런데 쏠쏠하다고 할 수 있는 게 보유세가 될 수 있거든요. 저거 쉽게 못 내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당선인의 의지가 있어야 된다. 하지만 단기 시행 가능 여부는 동그라미. 종부세 공정시장 가격 비율은 95% 유지하거나 더 밑으로 내릴 수 있습니까? 이거는 대통령령으로 하면 돼요. 시행령 개정하면 돼요. 동그라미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나온 1주택자 중심의 보유세 부담 완화를 보고 좀 허탈하셨던 다주택자분들이 계시다면 큰 영향은 아니지만 저걸 보면서 약간은 위로를 좀 삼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종부세 세부담 상한액 인하, 종부세 세율이라는 전부 법률을 개정을 해야 돼요. 민주당에서 좀 반대할 가능성이 높죠. 그렇지만 이제 재밌는 게 있죠. 우리 입장에서. 뭐가 있어요? 6월 1일 지방선거가 있죠. 24년 4월에 총선이 있죠. 그래서 선거는 좋은 거예요. 1년에 한 번씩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도세 다주택자 중과 유예 배제. 이거는 소득세법 시행령을 바꾸거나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국토부 장관이 조정대상 지역을 해제를 해버리거나 그러면 돼요. 물론 이제 조정대상 지역 해제하는데 또 기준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거는 좀 상대적으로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내용들을 종합하면 부동산 세제 공약은 투트랙으로 갈 수밖에 없다. 밑에 이제 보시면 노란색이 단기적으로 즉시행 가능한 항목들인데 한번 볼까요? 공시가격 과거 기준으로 적용하는 거, 공정시장 가격 비율 조정하는 거, 양도세 중과 한시적 유예, 그리고 그 외 대출 완화, 지금 거의 다 나오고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빨간색 보면 좀 중장기적으로 좀 종합 개편안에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다고 제가 넣었는데, 다주택자 취득세율 개편, 종부세 세율 개편, 그리고 양도세 개편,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 부활을 제가 여기다는 좀 중장기로 넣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임대차 시장이라도 잡아야겠다는 거를 현재 새 정부가 인정을 한 거고, 그걸 달리 말하면 무슨 말이에요? 매매 시장은 단기간에 못 잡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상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좀 우리가 포인트를 뽑아봅시다. 그래서 세 가지 정도 포인트가 딱 나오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실질적인 보유세 인하 효과는 제가 봤을 때 1, 2년 지나야 돼요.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너무 지금 김칫국 마시지 말라고요. 너무 막 좋아하고 이제 다 끝났어, 이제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큰 법입니다. 그냥 원래대로 그냥 나 매년 맞을 매가 있는데 그냥 맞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생각보다 빨리 진행되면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다주택자, 특히 3주택 이상이신 분들은 내가 매년 부담해야 되는 보유세를 과연 감당할 수 있냐 없냐, 이걸 여러분들이 빨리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양도세 중과 유예는 어떤 방식으로든 실행은 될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 의사결정에 반드시 집어넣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양도세 중과 유예가 시행이 되면 내가 갖고 있는 물건 중에서 일부를 팔겠다. 아니다. 나는 보유세 내더라도 그냥 가지고 있겠다. 이 정도는 생각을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요. 아니, 나하고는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아까 일반과세하고 중과 봤잖아요. 중과가 되면 세부담이 두 배, 두 배 넘게 막 차이가 났죠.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못난이 물건들을 내가 예상한 목표 수익률이 아니라 어느 정도 낮춰 팔아도 된다는 거예요. 일반과세 맞으면. 이해되죠? 그러니까 못난이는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잘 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고, 물론 매수자를 찾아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적당한 녀석은 이걸 팔고 그걸 레버리지 삼아서 더 좋은 데로 가야 되죠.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이거는 이제 주택임대 사업자하고도 좀 봐야 되는데, 주택임대 사업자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도 저는 보유 물건 대부분이 다 등록 임대주택이거든요. 미등록은 거의 없고, 만약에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좀 지켜봐야 되는데, 주택임대 사업자 제도 부활돼가지고 이걸 내가 또 잘 활용할 수 있다. 그럼 이거는 또 하나의 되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패러다임 완전 바뀔 거예요. 똘똘한 한 채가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다음과 같은 절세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1번부터 5번까지가 있는데 1주택자는 좋아질 일만 남았어요. 공동명의 하시면 그냥 어지간한 세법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팔 수 있을 때 좀 파시는 거 좋아요. 차익을 좀 어느 정도 실현시키라는 거고, 이건 이번 기회에 더 좋은 녀석으로 좀 갈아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 채보다 두 채가 더 좋은 이유, 그리고 명의 이제 바꾸는 거 좀 신중하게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택임대 사업자 제도 부활될 가능성이 있다. 하나씩 보도록 하죠. 1주택자는 공동명의 하시면 어지간한 절세 문제는 해결됩니다. 취득세 아무 문제 없고요. 보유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먼저 완화 효과가 나타날 곳을 제가 이쪽을 찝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1주택자 중심으로 해서 공시가격을 21년도 적용을 시켰죠. 공정시장 가액비율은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세율도 개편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양도세는 안 팔면 세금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건 팔 때 고민하시면 되는 거고, 2년 이상 보유 또는 거주하면 비과세가 좀 상대적으로 쉽죠. 매매가가 12억까지는 양도세 안 나오니까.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자료를 이제 보내면서 가장 최근에 나온 한국경제 기사를 좀 하나 인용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좀 효과를 크게 해서 좀 이제 고가 주택을 했어요. 아크로 리버파크 아시죠? 전용 112제곱미터.
좀 큰 거예요. 이건 이제 2020년 수준으로 환원됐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2020년 수준으로 될 것 같았거든요. 그 당시에는 21년으로 됐지만. 자, 이렇게 하면 약 2,200만 원 정도 세금이 줄어드는 효과가 나오는데 이제 요거보다는 좀 더 많이 줄진 않겠죠. 21년으로 하는 거니까. 어쨌든 1주택자는 중심으로 해서 보유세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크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되겠다. 자, 그리고 2주택 이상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 중과 유예가 되거나 혹은 이미 양도세 중과를 좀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방법들을 좀 보셔서 정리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정리해도 괜찮다는 건데, 자, 첫 번째, 양도세 중과 한시적 유예는 현재 미정이죠. 이거는 그때 되면 그때 하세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지금 한 5월부터 내년 5월까지 한 1년 정도 될 것 같죠. 그거 좀 잘 생각해 보시고, 2번하고 3번은 현재도 가능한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 매도하시려는 분들 중에 이거 가능한지 보세요. 먼저 2번부터 볼까요? 종전주택을 3년 안에 매도해버리면 중과 배제 가능해요. 지금 우리는 2주택자 포지션이에요. 자, 그림을 좀 봅시다. A주택을 2020년 3월에 샀어요. B주택을 21년 2월 달에 샀어요. 이게 그런 분 계시잖아요. 아, 내가 이제 부동산은 안 사, 집값 떨어질 거야 했는데 계속 오르니까 2020년 3월 달에 하나 산 거죠. 근데 사고 보니까 가격도 오르고 괜찮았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곧바로 사버린 거예요. 1년 텀 없이. 그러면 A하고 B는 일시적 주택 비과세가 안 되기 때문에 A는 비과세가 안 돼요. 그런데 B주택을 사고 나서 3년 안에만 A를 팔면 이때는 A가 비록 조정이고 다주택자를 하더라도 중과를 피할 수 있어요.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저 A주택에 최소 2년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안 그러면 단기세율 나와버리니까. 2년만 있는 상태에서 B를 사고 3년 안에 팔면 A도 얼마든지 일반과세 가능해요. 이거 이미 중과 배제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게 좀 되시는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3번 중과 배제 주택 활용하는 거 지금 현재도 있는데 이거는 종류가 좀 많아요. 종류가 많은데 좀 여러분들이 함부로 하시면 안 되고 좀 세무사님이랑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수도권 외 기준시가 3억 이하 주택. 그러니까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광역시, 세종시 이 외에 소재하는 주택인데 양도 당시 기준시가가 3억 이하다. 예를 들어서 청주에 있는 A 아파트인데 기준시가가 아직 3억 안 넘었다. 아니면 이번에 공시가격 발표된 거 보니까 3억이 살짝 넘었는데 4월 29일 날 확정이죠. 그 전에 팔아버리겠다. 그러면 그 경우에는 청주 조정대상 지역이라 하고 내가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중과가 안 들어가요. 괜찮지 않아요? 그래서 저 공시가격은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이걸 막아야 되니까. 자, 그리고 광역시 군지역, 경기도 자치시 읍면지역 이 경우에도 기준시가 3억 이하면은 중과 배제 들어가요. 자, 3번. 내가 2주택인데 아까는 종전주택을 3년 안에 팔아야 됐죠. 그러면 순서 상관없이 2주택 중에 기준시가가 1억 이하짜리가 있어요. 소형주택. 이걸 먼저 팔면 또 이거 중과 안 들어가요. 다만 정비구역으로 지정되면 안 돼요. 그리고 3주택이어도 안 돼요. 3주택이면은 1번하고 2번으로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공시가격이 계속 올라가면 이런 것들 내가 다 못 써먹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과배제 주택 외에 남은 주택이 하나면 얘도 중과배제인데 다주택자인 경우에 전부 다 등록을 하고 나머지 하나만 미등록이면은 등록된 거는 양도세 중과 다 피할 수 있고 미등록도 양도세 중과를 피할 수 있죠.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죠. 자, 5번. 약간 이게 좀 기본적인 건데 의외로 놓쳐요. 생각보다. 비조정 대상 지역이면 중과 안 들어가요. 내가 몇 채를 가지고 있든. 그래서 되게 조정지역스러운데 비조정인 것들이 있거든요. 뭐 대구 달성군, 울산 동구, 북구. 왜냐하면 울산 남구 같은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지역 아니면 상관없다. 그리고 이제 세법상 장기임대주택, 요게 이제 임대주택 등록인데 요건이 꽤 까다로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제가 지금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임대주택 등록한다고 무조건 혜택 보는 건 아니다. 굉장히 꼼꼼하게 해야 된다. 이것만 좀 일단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한번 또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한 채보다 두 채가 더 좋은 이유, 일명 1+1 전략 혹은 똘똘한 두 채 전략인데 그림을 바로 보죠. 자, 1번 파란색 집에서 내가 거주하고 있어요. 근데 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이 생각보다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저걸 정리하고 싶은 거죠. 그럼 보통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저 1번 주택을 팔고 1주택이니까 또 비과세 되잖아요. 비과세를 받고 거기서 나온 돈을 가지고 2번을 사서 좀 뭔가 좀 자산을 불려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하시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최근 한 6, 7개월 동안 거래가 너무 안 됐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1번은 비과세니까 비과세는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깝잖아요. 자, 그럴 때 한 번 스텝을 좀 약간 쉬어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2번을 예를 들어서 입주권 혹은 분양권을 사버려요. 근데 분양권 지금 전매 안 되잖아요. 수도권은. 누가 수도권 하라고 했어요? 비수도권 해야지. 그래서 1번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2번 분양권을 비조정 대상 지방을 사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3년이라는 시간이 다시 주어져요. 2번 분양권을 매수하면서 하고 나서부터 3년 안에만 1번 팔면 비과세 돼요. 그리고 2번 분양권이 지방에 그래도 어느 정도 똘똘한 녀석이라고 가정을 해봐요. 등기 치고 2년 돼서 또 비과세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1번, 2번 분양권 두 개를 비과세를 받죠. 그 돈 가지고 더 좋은 놈 하나 살 수도 있어요. 자, 더 많은 내용이 있는데 오늘 이제 시간도 벌써 오버가 됐네요. 그래도 이제 이거 하나는 꼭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계약서 작성하기 전에 사전에 꼭 세무사 상담을 받으시는데 두 곳 이상 받으시고 무료 상담 그런 거 받지 마세요. 그분들의 어떤 지적재산권을 좀 존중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정성을 좀 들이시면 좋겠고, 과거에는 물건을 팔기 전에만 내가 상담을 받으면 되는데 지금은 사기 전부터 해야 돼요. 왜냐하면 취득세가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요. 그래서 요즘에는 소위 말해서 취득세 컨설팅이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취득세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